이재혁 작가를 초청해 환상적인 VR 가상 속 공간에서 펼쳐지는 서울과 자연, 아이들이 자라나는 모습을 연출하는 VR입니다. 여러분들 라이브 드로잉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VR 아티스트 이재혁 작가님께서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태동과 발전 단계를 VR 아트로 표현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하나의 태양이 탄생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네, 태양은 점점 형태를 갖춰가고 있고요. 우리를 비춰주고 있습니다. 네, 맑은 물과 상큼한 공기, 밝은 웃음이 있는 혁신 미래 도시 서울을 그려보고 있는 중인데요. 네, 그 태양 아래 서울 혁신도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도시가 만들어지고 그 도시 안에 있는 우리들의 꿈, 아이들도 곧 보이기 시작할 텐데요.
마을 속에서 자라나 마을의 성숙한 민주시민이 되는 우리 아이들 손을 잡기 위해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점차 혁신교육도시, 아트로 표현되는 혁신교육도시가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요. 학교와 마을에서 커가는 우리 아이들이 혁신교육지구의 당당한 주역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서울교육 여러분들과 함께 혁신교육도시로 우뚝 솟아오르고 있는 VR 퍼포먼스 어떠셨습니까? 큰 박수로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구청장님께서 협약에 대한 약속의 의미로 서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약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할 수 있도록 청소년의 자치활동을 지원한다.
셋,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학교와 지역사회가 협력하는 민관학 거버넌스를 운영한다.
네, 이제 자치구 건재순에 따라 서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청장님께서는 중앙의 서명대에 서명하신 후 안내에 따라 무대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구청장님들께서 미리 사전에 서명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호명하시면 바로 여기 안내되어 있는 비전대 앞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자치구별로 협약 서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로구 김영종 구청장님부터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종로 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아이들의 꿈과 성장을 함께하는 종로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중구 서양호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중구의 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함께 만드는 마을교육 공동체, 함께 만드는 중구마을 중구교육입니다.
네, 용산구 김성수 부구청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용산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어린이, 청소년이 모두 행복한 꿈을 여는 미래교육 용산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성동구 한영희 부구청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성동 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마을과 학교의 즐거운 동행, 온마을학교 성동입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광진구 김선갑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광진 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어린이, 청소년이 행복하게 성장하는 학교마을 교육 공동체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동대문구 유덕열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동대문구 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즐거운 학교, 참여하는 마을, 미래를 준비하는 동대문구입니다.
중랑구 류경기 구청장님 모시겠습니다. 중랑혁신교육지구의 비전은 마을과 함께 어린이, 청소년이 행복한 교육도시 중랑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성북구 이승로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성북혁신교육지구 비전은 마음 모아 스스로 삶을 세우는 교육마을 성북입니다.
강북구 오해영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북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꿈이 있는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으뜸 교육도시 강북입니다.
도봉구 이동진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도봉구의 2단계 비전은 모두의 성장과 배움을 지원하는 학교마을 교육공동체 구축입니다.
예, 노원구 김인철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노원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주체별 성장과 협력을 통해 함께 배우고 서로 나누는 교육 공동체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은평구 김미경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은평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학교와 마을이 만나 함께 만들어가는 은평 공동체입니다.
서대문구 문석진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서대문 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경계 없는 행복한 학교 서대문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마포구 유동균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마포혁신교육지구 비전은 학교와 마을이 만드는 행복한 교육 혁신도시 마포입니다.
양천구 김수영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양천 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마을 속에서 행복한 소통, 공감, 참여 학교입니다.
강서구 노현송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강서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마을이 합니다. 마을의 꿈을 마을이 품안에입니다.
구로구 이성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구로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더불어 행복한 온마을 교육 공동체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금천구 유성훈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금성 혁신교육지구의 비전은 마을을 학교를 품은 마을구청입니다.
영등포구 최현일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영등포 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한 아이도 빠짐없이 모두가 함께 가는 마을과 학교입니다.
동작구 이기환 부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동작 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쉼이 있는 교육, 놀고 싶은 마을입니다.
관악구 박준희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관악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온 마을이 하나 되는 행복한 관악혁신교육지구입니다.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서초구 조경숙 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서초혁신교육지구 2단계 비전은 서초 꿈마을 학교 마을 교육 공동체입니다.
강남구 정유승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남 혁신교육의 비전은 나, 너, 울, 품격교육 강남입니다.
송파구 박성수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송파 혁신교육지구 비전은 마을학교 숲에서 꿈을 키우는 서울 혁신교육을 이끄는 송파입니다.
강동구 이정훈 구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강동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비전은 어린이, 청소년이 더불어 행복한 강동학교입니다. 모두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25개 자치구 민항단이 함께 모여 만든 이 비전이 정말 감동적인데요. 이어서 박원순 서울시장님, 조희연 교육감님, 서울시의회 신원철 의장님, 김옥성 공동위원장님도 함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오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서울시장님, 조희연 교육감 이하 많은 내빈분들께서는 우리 손을 한번 잡아주세요. 손을 꼭 잡고 우리 서울의 불새가 되어주시는 바람으로 만세 삼창 한번 하겠습니다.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만세! 2단계 협약식 만세! 네, 우리 서울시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을 위해서 만세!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협약이 마무리돼가고 있는데요. 이런 모든 교육 주체의 열망을 모아 푸른 별들이 합쳐지는 뭔가 퍼포먼스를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의 파란 새들을 모아 지금부터 서울시의 모든 학생, 학부모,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혁신교육지구의 2단계 희망의 불새 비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잠시만요. 저희 안내에 따라서 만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좀 지체된 관계로 준비된 퍼포먼스를 좀 일부 못 보여드렸어요. 그 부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우리 서울혁신교육을 열망하는 불새 29개의 희망의 파랑새가 하나가 되어 비상하게 됩니다. 비전대에 놓인 파랑새는 서울 시내 드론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제작한 드론형 플라잉 버드입니다. 또한 대청중학교 우리 드론 교육 동아리 학생들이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많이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날개치기 비행기라고 하는데요. 일명 플라잉 버드는 10초 동안 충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안내주세요.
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참가자 4분께서는 파랑새를 오른손으로 잡으시고요.
파란 새를 오른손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파란 새를 오른손. 이렇게 날릴 거예요.
네.
이렇게 날릴 거예요. 비행기 날리듯이.
네.
네.
왼손으로는 충전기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자, 충전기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뽑으시면 안 돼요. 네.
뽑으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충전기에 있는 전원 버튼으로 이제 충전할 건데 제가 전원 버튼을 켜주세요 하고 10초를 셀 겁니다. 그동안 전원 버튼을 켜주셔야 되고요. 전원 버튼을 꺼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꺼주시고 지시에 잘 따라주셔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저희가 이 비행기를, 플라잉 버드를 날릴 때 파닥파닥, 충전기를 뺄 때 파닥파닥 거리는데 그때 깜짝 놀라서 이게 놔버리면 두 번은 없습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네, 하나, 둘, 셋 비상하는 저희 사회적 구호에 맞게 힘차게 앞으로 날려주셔야 됩니다.
생방송입니다. 네.
아셨죠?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기에 있는 전원 버튼 ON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ON을 켜주세요. On.
자, ON을 다 켜주셨나요?
네, on 켜주세요.
네, 10초 세겠습니다. 10, 9, 8,
10, 9, 8, 7, 6, 5, 4, 3, 2, 1. 분리해주세요. 분리해주세요.
전원을 분리해주세요.
충전기 분리. 그리고 하나, 둘, 셋, 비상!
하나,
날려주세요! 날개치기 비행기 일명 플라잉 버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해주세요. 네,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희망의 불새가 비상하였습니다.
네. 뒤에 또 백 스크린으로 불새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희망의 불새는 우리 모두의 불새이죠.
네.
교육 주체들의 힘을 모아 서울을 혁신교육지구로 만들어 보는 그 과정을 불새로 표현하였습니다.
자, 교육은 학교만이 하는 것이 아니죠. 서울시, 서울시교육청 자치구, 학교, 교원, 학부모, 학생들, 그리고 마을이 함께 힘을 모아 아이들의 행복한 교육도시를 위해 전진합니다.
네, 환하게 좀 불 좀 밝혀주시고요. 우리 시장님과 교육감님, 이하 우리 구청장님들과 함께 단체 기념 촬영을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 한번 잡아주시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